오늘은 기쁜 날이다.
안녕하세요.
팽나무 한 주가 오백만 원의 포인트목으로 네. 판매됐기 때문이다. 더 의미가 있는 것은 수석님의 도움 없이 양태 혼자서 영업 및 응대를 했고 원하는 가격에 판매까지 성공했다는 거다. 그래서 오늘은 기쁜 마음으로 이 정도 사이즈의 팽나무는 어떤 순서로 작업되는지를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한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오늘 보게 될 작업 순서를 짧게 요약해보겠다. 먼저 분의 크기를 설정해준다. 삽으로 이렇게 표시해주면 포크레인이 표시에 맞게 파준다. 그리고는 사람이 굵은 뿌리들을 제거해준다. 이렇게 팽이 모양으로 분을 깎은 다음 분이 쏟아지지 않도록 마대를 감싸준다. 마대가 흔들리지 않게 천연 밴드로 밴딩 작업을 해주고 분이 깨지지 않도록 철사줄을 이용해 감아준다.
못한다고 막.
그리고 철사를 꼬아서 나무분 자체가 튼튼하게 고정되도록 한다. 이 상태로 땅에 눕힌 다음 도로 통과가 가능하도록 가지를 잡아준다. 이때 분 밑이 쏟아지지 않도록 막아주는 디테일. 그 다음 화물차에 실은 채 단단히 고정해주고 이후 화물기사님이 한 번 더 세부적으로 가지를 촘촘히 잡아준다. 그 다음 나무를 캐낸 자리를 메꿔주면 끝. 어떤가? 쉽지 않은가? 하지만 각 작업에는 디테일들이 숨어있다. 그러니 이제부터 양태의 안내에 따라 포인트목 작업을 영상으로나마 경험해보고 나무에 대한 지식을 올려보자.
어, 찌.
나무 쪽 일이 마칠 시간인데 농원으로 향하는 양태. 우리 나무를 구매한 조경회사에서 급하게 납기일을 맞춰달라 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수석님은 오늘 강원도에서 작업 지시를 해놓고 부안으로 내려오셨다. 정말 동해번쩍 서해번쩍이다.
안녕하세요. 네.
이 나무가 바로 오늘 작업하게 될 팽나무다. 수형이 정말 좋다. 부산의 회전교차로 포인트목으로 식재될 나무다. 도착하자마자 작업을 시작하시는 수석님. 가장 먼저 삽으로 나무분의 밑그림을 그려준다. 이때 나무 목대에 비례해서 분 크기를 정하는데 보통 목대 지름의 일 점 오 배 정도로 원을 그려주는 게 정석이다. 그런데 수석님은 나무의 하자를 방지하기 위해 정분보다 더 크게 분을 떠준다. 구매한 조경회사가 우리와 첫 거래이기 때문에 우리 측에서 해줄 수 있는 배려인 셈이다.
아니, 꽃갱이지 좋은 거 실지 왜 어떤 놈 실을 거 아니?
보는 것만으로도 뭔가 힐링이 된다.
거의 기계 수준인 수석님. 수석님이 직접 작업하는 경우는 드물어서 양태가 곧바로 영상으로 담으러 온 거다. 해질녘 팽나무. 보기만 해도 좋다.
위에서 이건 축게 올려야 상태가 시원한 게.
아, 참고로. 이 나무를 오백만 원에 팔았다고 했는데 오늘 영상에 나올 모든 작업을 위한 공사비까지 합한 금액이다. 이걸 작업상차가 줄여서 작상가라고 하는데 나무를 작업해서 화물차에 실어주는 가격이라고 보면 된다. 이 나무는 딱 한 주만 작업하기 때문에 작상가가 비싸게 책정된 사례다. 이에 대해서는 나중에 별도 영상으로 다뤄보겠다. 그런데 갑자기 나무에 올라가서 뭐라는 걸까?
지금 이렇게 오- 나무 올라가서 우죽 잡는 거죠?
야, 이거는 포크레인 타지 말라고.
아, 그 화물차에 싣고 우죽 잡기 전에 일 차로 한번 잡아주는 거네.
어, 그냥 포크레인 통째로 밑에 가지들 다 끊어버리면 안 되니까.
음. 네. 이게 포인트 목으로 나가는 거니까 최대한 가지 살려주려고 지금.
화물차에 싣는 과정에서 가지가 부러질까봐 미리 잡아준다고 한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회전교차로에 식재되는 나무이기에 모든 가지를 최대한 보존해서 보내줘야 하기 때문이다.
다행히 생태공원에서 끊으니까. 어딨어? 이거 주포에서 이게.
오늘 이 나무를 부산까지 배송해줄 화물차가 들어오고 있다.
저 화물차죠?
응?
지금 들어오는 거.
응, 저거 하면.
나무의 크기에 걸맞게 오 톤차가 들어왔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자신이 싣고 우죽을 잡아야 하는 나무를 살펴보고 있는 화물기사님.
세상에도 무지개 짱짱하구만요. 야, 저번에 완전히 퍼지는 데 다 잡아줬어. 뭐, 씨.
기사님의 엄살은 수석님에게 먹히지 않는다.
아니, 우리 좋단 얘기예요. 이쁘다, 이쁘다, 이 말이에요, 이쁘다. 작업할 때 안 걸리게 일단 그놈만 잡아 올리고.
지금 맨 밑에 있는 구십 도 가지만 그러면 지금 잡아준 거죠.
음.
포크레인이 작업할 때 끊어 먹을까봐.
어.
얼추 포크레인 작업을 위한 준비는 마쳤다. 때마침 입장하는 포크레인. 포크레인 내리는 장면은 언제 봐도 멋있다. 트랜스포머를 보는 것 같다. 파고, 파고, 털고, 또 파낸다.
오늘 들어온 포크레인은 공사 포크레인이라 하는데 조경수 작업을 위해 특수 개조된 포크레인이다. 포크레인 헤드 자체가 자유자재로 돌아가기 때문에 분을 동그랗게 깎을 수 있다. 그리고 실린더 개조를 해서 기본 공사 포크레인보다 세 배 이상의 무게를 들 수 있다. 기계의 순서가 끝나고 이제는 사람이 작업할 차례다. 굵은 뿌리를 자르고 분을 세부적으로 다듬는 일은 아직 기계가 할 수 없다. 오랜만에 힘을 쓰는 수석님. 곡괭이로 십수 번을 내려쳐야 잘릴 정도로 뿌리가 질기다. 특히나 오늘은 강원도에서 공사 중에 내려온 거라 회사 포터에 있는 곡괭이 몇 개를 급하게 챙겨왔는데 그게 날이 다 나가 있는 곡괭이였다. 다들 수석님께 복수라도 하는 걸까? 덕분에 오늘 운동 제대로 하시는 수석님. 가슴과 등에 화가 잔뜩 났다.
제 꽃갱이질 오랜만에 <laughs> 하시네.
어느 정도 마무리된 일 차 분작업. 이제는 디테일을 챙길 차례다. 분의 밑둥을 동그랗게 깎는 작업을 해야 하는데 이때 나무가 쓰러지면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 나무에 발을 걸어 포크레인으로 버텨주는 거다.
아이 새끼들 꽃갱이 좀 좋은 거 주지. 자리 흔들리는 거야, 개.
수석님의 감탄사가 터져나온다.
말로 내가 씨.
너무나 행복해하는 박영 삼촌. 오늘도 평화로운 나무시장 연구소다. 아무튼 분의 밑부분까지 팽이 모양으로 다듬어준다. 이렇게 팽이 모양으로 분을 깎은 다음 분을 감싸줄 마대를 한 바퀴 둘러준다.
이대로 싸버려, 싸버려.
적당한 길이로 마대를 자른 뒤 끝부분에 구멍을 뚫어 천연 밴드를 연결해준다. 먼저 전체 마대를 지지할 수 있도록 위, 아래로 한 바퀴씩 둘러준다. 그 다음은 각을 뜬다고 하는데 팽이 모양 전체가 꼼꼼하게 한 덩이가 될 수 있도록 빈틈없이 그리고 균일하게 밴드가 지나가도록 해준다.
어. 아, 내도 왜?
이렇게 십 각짜리 밴딩 작업을 완성했다. 하지만 밴딩만으로는 나무의 분을 쫀쫀하게 지지할 수 없기 때문에 다음 단계로 철사를 동일한 각으로 둘러준다. 이를 반생을 친다라고 표현한다.
주유소 하나 빌려줘?
그런데 문제가 생겼다.
이씨.
철사의 길이가 부족하다. 이럴 땐 직관적으로 해결하면 된다. 꼬아서 연결하면 되는 것이다.
아, 어렵냐 해서 다른 사람들이 시키면은 시키는 대로 하면은 일 쉬울 판인데 그걸 또 다른 사람이 있어.
왜? 반생 잘못 풀었지?
아유, 또 들어갔어, 이거 안으로.
또 하나의 문제 발생. 박영 삼촌이 철사 더미를 잘 못 풀었다.
아, 잘못 꺼냈다고 반생.
철사는 푸는 단계에서 꼬이면 굉장히 귀찮아진다. 나무분 작업은 작업 속도가 생명인데 반생을 치는 동안 철사를 푸느라 한 세월을 다 보내야 하기 때문이다.
못한다고 말은 절대 아니에요. 사람.
다행히 수석님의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로 쉽게 해결 완료.
안 들어갔지? 왜 나한테 오면 풀려버렸지?
이어지는 수석님의 잔소리 타임.
아니, 왜 나한테 오면 풀려버리냐고. <laughs> 말린 놈이. 아, 아, 한번 돌려.
해결한 자의 특권이 아니겠는가. 그럼 이제 다시 철사로 각을 쳐보자. 어느새 마무리된 철사 둘러주기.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다. 반생을 쳤다라고 말하려면 마지막 작업이 남았는데 그건 바로 신우 작업이다. 신우라는 도구를 이용해 철사의 교차 지점을 꼬아주는 작업인데 이로써 철사의 길이를 점점 줄여서 분 자체를 철사로 쫀쫀하게 감싸주는 아주 중요한 작업이다. 수석님의 거친 숨소리를 통해 알 수 있듯이 철사의 인장 강도를 손으로 감아서 구현하는 것이기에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들어가고 허리를 숙여 작업하기 때문에 허리와 목에도 무리가 가는 작업이다. 한 가지 실무 팁을 주자면 나무분의 크기에 따라 각을 늘리기도 하고 줄이기도 하는데 각의 개수를 늘릴수록 더 쫀쫀해지지만 투입되는 시간과 재료비가 많이 들기 때문에 조경수 납품 시에 구매자가 만족하면서도 공력은 아낄 수 있는 최적의 각 개수를 설정해야 한다. 각 한 개가 늘어나면 철사의 교차점은 몇 개씩이나 늘어난다. 각 개수의 최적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감이 오는가? 드디어 반생 작업이 완료됐다.
밑바, 밑바.
이제는 나무를 눕혀서 나무 수관폭을 줄여줄 거다.
저 차로 나오실까요? 어떻게 할까요? 차로 뵐까요?
여기서 자빠뜨려갖고 대충 묶어갖고 나가게 해 있을 때
화물차에 실은 채로 도로를 통과해야 하기 때문이다.
그게 낫지.
여기서 바깥들이 갖고.
어.
이제는 발을 걸어서 나무를 들어줄 거다.
좀만 내려봐.
이 작업은 수톤의 나무를 들어서 옮기는 작업이기 때문에 각별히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한다.
들어봐.
수관부와 분의 무게 중심을 잘 파악해서 윗바와 밑바를 걸어야 한다. 이때 발을 거는 방향에 따라 땅에 닿는 면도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 요소를 고려해서 걸어야 하는 중요한 기술이다.
사다리 치우고. 자리 잡아. 야, 천천히, 천천히. 뒤에 아들 지금 발 내려갔어. 예. 어, 오라.
성공. 이제는 본격적으로 수관폭을 줄여줄 거다.
어.
이때 포인트는 나무가지를 최대한 보존하면서 폭을 좁히는 거다.
됐어. 로프 갖고 와, 로프.
직접 나무 안으로 들어가서 안쪽 가지부터 하나씩 밧줄로 잡아준다. 수관부 잡기가 한창인 지금 어느덧 달이 떴다. 덩실거리는 나무 안에서 뭔 일이 일어나는 건 분명하다. 수관부를 좁히는 동안 포크레인은 쉬지 않는다. 나무를 캐낸 자리를 메꿔야 하기 때문이다. 아직도 한창인 수관폭 좁히기. 한 가지 현장 용어 팁을 주자면 이 수관폭 줄이기를 현장에서는 우죽 잡기라고 한다. 이쯤에서 우리 영상이 유익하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도록 하자. 어느덧 마무리된 땅 메꾸기 작업. 감쪽 같아졌다. 그와 동시에 마무리된 우죽 잡기. 이제 수목을 상차하기 전 마지막 작업은 분의 아랫부분이 쏟아지지 않도록 마대를 한 번 더 덧대주는 거다. 작업 순서는 나무분을 싸는 것과 같다.
됐어.
마대를 먼저 감싸주고 천연밴드로 고정시켜준다. 그 다음 철사를 둘러서 신으로 꼬아주면 끝.
됐어.
드디어 화물차에 상차할 차례다. 밑바와 윗바를 무게중심에 맞게 잘 걸어주고 조심스럽게 들어준다.
안 돼, 안 돼. 더 놔봐. 더 올라와야 돼. 나무 서버려. 오케이. 들어봐.
갔다!
나무를 상차할 때도 세밀한 기술이 필요하다.
예, 사장님도 막,
수관폭이 정가운데로 오게 하면서도 너무 높이면 교량 통과가 어려워지고 너무 낮추면 수관부가 손상될 수 있는 것이다. 이때 목대가 손상되지 않도록 유의하여야 한다.
갔다! 됐어, 됐어!
드디어 마무리된 나무 상차 작업.
오케이.
어이쿠.
지금 일을 너무 많이 하니.
너이씨.
포크레인 삼촌이 쌓인 게 많았나 보다.
야, 너 말로 해.
그래도 안전사고 없이 잘 마무리되어 분위기는 훈훈하다.
미안해요.
아니, 혼나면 돼, 빨리. 야, 고생했다. 아이고, 씨.
가만있어 봐, 나이트 비춰줘야 할까?
아니야, 아니야, 그대로. 야, 오야! 너 이대로 이제 밥 마시고 나가서 망치워. 그럼 되잖아. 오케이. 됐어.
쳐서 싫게 차 빼.
어.
예.
장비 싫어.
그럼, 일- 그럼 일단 이제 끝난 거죠?
응.
그 지금 화물기사님께서 우죽을 추가로 잡고 내일 새벽에 부산 현장으로 잘 넘겨주면 저희 농가에서 해야 될 일은 마무리.
응. 응. 어, 이제 나가서 우죽, 저, 전체적으로 망 씌워가지고 한번 싹 잡으면, 이제 그러면, 이제 달릴 때 이파리도 덜 마르고, 응, 응.
음. 망까지 씌워서. 어.
어느덧 진짜 마무리된 작업상차 작업. 왜 이리 하루가 길게 느껴질까? 아무튼 이번 기회로 우리 지기님들께 꽤 크기가 있는 수목은 어떻게 작업을 하고 어떻게 상차하는지까지 자세히 보여드릴 수 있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다. 질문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달아주시길. 아참, 이렇게 열심히 영상 만들었는데 좋아요 하나씩 눌러서 양태와 수석님께 힘을 주시길.
야, 오늘 고생했다.
그럼 이만.
형 고생하셨습니다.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back to when we were just fools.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back to when there were no rules.